오늘 아침 현관에서 며느리가 내 눈을 피하며 말했다. 시어머니는 가족이 아니잖아요라는 말이 내 귓속을 차갑게 때렸다. 나는 약봉지를 쥔 손으로 손잡이를 더 꽉 잡았다. 여행 가방 바퀴가 복도 바닥을 긁는 소리가 서늘하게 길어졌다. 아들은 신발끈을 묶는 척하며 고개를 숙였다. 나는 그 고개 숙임이 사과가 아니라 회피라는 사실을 느꼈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동안 내 심장은 문틈에 띈 손가락처럼 욱신거렸다. 나는 안방으로 들어와 오래된 서랍을 열었다. 서랍 속 노트 첫 장에 오늘의 문장을 적었다. 시어머니는 가족이 아니잖아요라는 문장을 적고 점을 찍었다. 그 아래에 내 문장을 다시 적었다. 나는 내 삶의 가족이다라는 문장을 적고 다시 점을 찍었다. 부엌으로 가보니 냉장고 칸이 비어 있었다. 반찬통 뚜껑에는 전날 밤에 김치, 국물 자국만 말라 있었다. 며느리가 떠나기 전 장을 보지 않았다는 사실이 살림꾼의 손끝에 남는 감각으로 느껴졌다. 나는 장바구니를 들고 시장으로 향했다. 엘리베이터 거울 속에 내 얼굴은 낯설지 않았다. 다만 입가의 주름이 오늘은 숫자처럼 보였다. 살아온 연도만큼의 주름이 겹쳐져 있었다. 시장의 소음이 귀를 때렸지만 내 발걸음은 흔들리지 않았다. 나는 고등어 두 마리와 두부 한 모를 샀다. 봉지를 들고 나오며 휴대폰을 꺼냈다. 은행 앱을 열고 이체 한도를 낮추고 지연 이체 기능이 켜져 있는지 다시 확인했다. 지난달 이웃 미정이 보이스피싱에 당할 뻔한 일을 들은 뒤 걸어둔 장치가 내 손끝에 여전히 살아있었다. 나는 버스 정류장 의자에 앉아 숨을 골랐다. 눈앞으로 자막처럼 떠오르는 계획을 또렷하게 붙잡았다. 오늘은 주민센터에서 등기부 등본을 뽑고 집으로 돌아와 노트에 기록을 정리한다는 계획을 마음속으로 읽었다. 골목길을 걸어 집으로 돌아오며 복도 끝에 형광등이 깜박이는 것을 보았다. 깜박임은 오래된 아파트의 습관 같은 것이었다. 문을 열자 거실 공기가 텅 비어 있었다. 나는 창문을 열어 바람을 들였다. 바람이 낡은 커튼을 밀고 들어와 아내의 사진을 살짝 흔들었다. 사진 속의 젊은 내가 그 흔들림을 가만히 바라보는 기분이 들었다. 나는 보일러 온도를 낮추고 물을 올렸다. 고등어를 굽는 동안 등기부 등본을 뽑으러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림을 머릿속으로 리허설했다. 혼잣말이 의지가 되는 나이가 되었다. 나는 다시 신발을 신고 문을 나섰다. 오늘의 첫 단계는 증거를 손에 쥐는 일이라는 생각으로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렀다. 주민센터 민원 키오스크 앞에 서자 손가락이 잠깐 굳었다. 화면 글자가 작았지만 나는 안경을 고쳐 쓰고 한 글자씩 눌렀다. 직원이 다가와 미소를 지으며 도와주겠다고 말했다. 등기부 등본을 출력하자 종이에 따끈한 열기가 손바닥으로 전해졌다. 소유자 칸에 내 이름이 정확히 찍혀 있었다. 근저당은 없었다. 나는 종이를 반으로 접어 투명 파일에 끼웠다. 돌아오는 길에 경비실에 들러 오전에 낯선 남자가 우리 동을 서성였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검은 모자를 눌러쓴 체격 좋은 남자였다는 기록이 일지에 또렷하게 남아 있었다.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십칠 분이었다. 나는 그 시간을 노트에 적기 위해 곧장 집으로 올라왔다. 식탁 위에 등기부 등본과 경비실 메모를 펴놓고 오늘의 기록을 정리했다. 소유권 상태 확인 완료라는 문장을 적고 점을 찍었다. 외부인의 동출입 의심이라는 문장을 적고 또 하나의 점을 찍었다. 점을 찍을 때마다 심장이 조금씩 가라앉았다. 고등어를 구워 점심을 먹었다. 식탁 맞은편 아내의 사진에 숟가락을 한번 들어 보였다. 혼잣말로 잘 먹겠다는 짧은 문장을 붙이고 숟가락을 내렸다. 오후에는 은행 지점에 들를 생각이었다. 앱만으로는 불안이 가라앉지 않았다. 창구에서 내 목소리와 내 얼굴로 확인받고 싶었다. 버스를 타고 은행으로 가는 동안 며느리에게 메시지가 왔다. 잘 지내라는 말과 함께 여행 사진이 몇 장 도착했다. 바다와 카페와 조명의 윤기가 흐르는 음식 사진이었다. 나는 사진을 보지 않고 메시지 창을 닫았다. 내 마음은 사진의 윤기에 닿지 않았다. 은행 지점에 도착하자 안내 직원이 창구로 이끌어 주었다. 창구 직원은 내 말을 천천히 들었다. 나는 지연 이체와 콜백 확인, 비대면 대출 차단 설정을 확인하고 싶다고 말했다. 직원은 설정 상태를 확인하고 내 번호로 콜백 인증을 한 번 더 시도해 주었다. 화면에 성공이라는 문자가 떴다. 큰 금액은 스물네 시간 보류되고 본인 확인 후에만 처리된다는 설명이 이어졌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상담이 끝나자 종이로 된 확인서를 교부받았다. 서류를 파일에 넣으며 두 번 숨을 들이켰다. 바깥 공기는 늦은 오후의 냄새를 품고 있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유리창에 햇빛이 부딪혀 내 얼굴을 골고루 비췄다. 나는 유리창에 비친 내 얼굴에게 말했다. 나는 준비되어 있다는 짧은 문장을 내 입술로 뱉었다. 집에 도착하니 현관 앞 택배가 쌓여 있었다. 경비실에 맡겨달라고 메모한 덕분에 문 앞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 사실 하나가 내 어깨를 내려앉게 했다. 저녁에는 보일러 배관에서 나는 미세한 소리를 듣고 밸브를 점검했다. 익숙한 생활의 소리가 내 귓속에서 줄을 맞췄다. 나는 안전을 확인한 뒤 식탁 위 노트를 다시 폈다. 내일은 보건소 인지 강화 프로그램을 신청하고 무료 법률 상담 접수를 하겠다는 계획을 적었다. 계획을 적고 점을 찍자 하루가 자리를 찾았다. 보건소 소독약 냄새가 코끝을 스쳤다. 접수 창구에서 이름을 또렷하게 말하자 간호사가 프로그램 안내지를 건넸다. 주 이 회 기억 훈련과 균형 운동, 영양 교육이 포함되어 있었다. 나는 일정표에 동그라미를 치고 필요한 서류를 메모했다. 균형 테스트를 먼저 했다. 벽을 살짝 짚고 한쪽 팔을 들어 올린 채 열을 세었다. 발목이 떨렸지만 호흡이 천천히 길어졌다. 간호사가 자세가 안정적이라고 말했다. 기억 훈련에서는 그림 다섯 장을 보고 순서대로 말하는 연습을 했다. 첫 번째 시도는 셋만 맞았고 두 번째 시도는 다섯 장을 모두 맞췄다. 나는 박수를 치지 않았다. 대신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다. 반복이 결과를 바꾼다는 너무 단순한 진실이 몸으로 확인되었기 때문이다. 상담실에서는 인지 상태를 체크하는 간단한 문답이 이어졌다. 날짜와 장소와 사람, 이름을 확인하고 간단한 계산을 했다. 의사는 일상 기능은 안정적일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다. 나는 그 문장을 마음속 서랍에 조심스럽게 넣었다. 보건소를 나와 작은 공원에 들렀다. 바람이 벤치 등을 스치며 지나갔다. 나는 휴대폰 메모장에 오늘의 결과를 적었다. 오후에는 주민센터 무료 법률 상담을 접수하고 저녁에는 가스차단기 타이머를 확인하겠다는 계획을 다시 적었다. 집에 돌아오려는데 이웃 미정이 반대편에서 손을 흔들었다. 그녀는 경비실에 또 다른 메모가 올라왔다는 사실을 알려주었다. 오전에 다녀간 낯선 남자가 같은 시간대에 우리 라인에 다시 나타났다는 기록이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고맙다고 말했다. 엘리베이터 앞에서 혼자 숨을 크게 들이켜고 내뱉었다. 두려움은 줄지 않았지만 준비는 계속 자라난다는 사실을 내 몸이 이해하고 있었다. 집으로 돌아와 냉장고에 김치를 덜고 두부를 썰어 국을 끓였다. 소금은 줄이고 새우가루로 맛을 맞췄다. 저녁을 먹으며 노트를 펼쳤다. 오늘 받은 안내지와 일정을 풀로 옮겨 적었다. 글씨를 적는 동안 손이 덜 떨렸다. 잠자리에 들기 전 도어락 비밀번호를 바꾸고 도장과 등본을 금고에 다시 넣었다. 금고 위치를 기록한 페이지를 한 번 더 확인했다. 페이지를 덮고 스탠드 불을 끄자 방 안 공기가 한결 고요해졌다. 무료 법률 상담실의 의자는 딱딱했지만 대화는 부드러웠다. 변호사는 나의 상황을 듣고 세 가지 절차를 권했다. 첫째는 주거와 재산과 건강 관련 의사결정 권한을 명문화한 가족합의서를 작성하는 절차였다. 둘째는 금융안전장치와 본인 확인 절차를 문서로 확인하고 공동서명과 영상 확인을 의무화하는 절차였다. 셋째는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 조정 절차를 먼저 거치자는 원칙을 합의서에 넣는 절차였다. 나는 세 가지를 모두 받아 적었다. 변호사는 한정후견은 지금 단계에서 고려할 사안이 아니라는 설명을 덧붙였다. 내 일상 기능이 유지되는 한 나의 결정권이 우선한다는 설명이 이어졌다. 나는 고개를 들고 변호사의 눈을 바라보았다. 그 눈빛은 과장되지 않았고 그 설명은 허풍이 아니었다. 사무실을 나와 버스 정류장에서 벤치에 앉아 숨을 골랐다. 하늘의 구름이 천천히 움직였다. 집으로 돌아와 식탁 위에 흰 종이를 펼쳤다. 합의서 초안을 손글씨로 적었다. 이 집의 소유자는 나이며 내 주거는 내 의사에 따라 유지된다는 문장을 첫 줄에 적었다. 금융거래와 부동산 관련 결정은 나의 직접 확인과 녹화된 영상통화 확인을 전제로 한다는 문장을 둘째 줄에 적었다. 가족회의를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에 열고 비용 분담과 건강 상태와 집 상태를 확인한다는 문장을 셋째 줄에 적었다. 점을 찍고 펜을 내려놓았다. 초인종이 울렸다. 아들과 며느리가 현관에 서 있었다. 여행 가방의 바퀴가 멈춘 자리에서 공기가 멈춘 듯했다. 나는 그들을 식탁으로 불렀다. 여행 사진을 보자고 하지 않았다. 대신 내가 보유한 서류와 오늘의 초안을 보여주었다. 며느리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아들은 입술을 깨물었다. 나는 천천히 말했다. 나를 요양원으로 보낼 계획이 있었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내 귀로 듣고 내 눈으로 서류를 확인하겠다는 말을 꺼냈다. 며느리는 손등을 비볐다. 그녀는 친정 문제로 갑자기 돈이 필요했고 마음이 급했다고 말했다. 그래서 말이 앞질렀다는 고백이 이어졌다. 나는 숨을 들이켰다. 분노보다 먼저 확인이 필요하다는 마음이 심장 박동과 함께 자리를 잡았다. 종이를 돌려 보이며 세 줄을 읽어 내려갔다. 며느리는 침묵 끝에 고개를 끄덕였다. 아들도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는 내일 저녁에 다시 앉아 서명하자는 약속을 정했다. 약속을 정하고 점을 찍자 방안 공기가 조금 가벼워졌다. 다음 날 오후 아들은 회사에서 반차를 내고 일찍 들어왔다. 며느리는 주방에서 조용히 국을 데웠다. 식탁 위에 흰 종이를 다시 펼쳤다. 나는 문장을 한 줄씩 읽고 설명을 덧붙였다. 내 주거를 지키는 문장과 금융거래에 대한 확인, 절차와 가족회의 원칙을 다시 확인했다. 아들은 세 줄 중간에 메모를 추가했다. 대출이나 담보 설정은 가족 공동 서명과 녹화된 영상 확인을 거친다는 문장을 덧붙였다. 며느리는 고지와 확인의 기한을 명확히 하자는 의견을 적었다. 우리는 고지, 기간과 확인 방법과 연락망을 문장으로 박았다. 나는 먼저 내 이름을 적었다. 아들은 서명을 했다. 며느리는 손을 잠깐 떨더니 천천히 이름을 적었다. 도장은 찍지 않았다. 내일 지참해 공증센터에서 확인받기로 합의했다. 종이를 접어 투명 파일에 넣었다. 그때 내 휴대폰이 울렸다. 은행 콜센터에서 확인 전화가 걸려왔다. 내 이름으로 비대면 대출 문의가 접수되었지만 지연 처리 중이라는 안내였다. 지금 본인 확인을 해야 한다는 말이 이어졌다. 나는 스피커폰을 켜고 가족 단체 통화에 연결했다. 상담원은 내 생년월일과 마지막 거래를 묻고 내 음성으로 확인을 마쳤다. 접수는 곧 취소된다는 말을 들었다. 전화를 끊자마자 주방의 증기가 눈앞을 스쳤다. 작은 냄비에서 김이 오르는 소리가 위태롭게 들렸다가 곧 평온해졌다. 며느리는 국을 두 그릇에 나누어 담았다. 우리는 숟가락을 들고 잠시 서로를 바라보았다. 나는 짧게 말했다. 오늘은 점 하나를 잘 찍었다는 말을 건넸다. 밤에 잠들기 전 도어락 비밀번호를 한 번 더 바꾸고 경비실에 외부인 출입 경계 알림을 부탁하는 메모를 남겼다. 메모를 쓰는 손끝이 오늘만큼은 흔들리지 않았다. 공증센터로 가는 길에 하늘이 맑았다. 접수 창구에 번호표를 뽑고 의자에 앉아 숨을 고르는 동안 손에 든 파일의 모서리가 내 손바닥을 반듯하게 눌렀다. 직원이 서류를 확인하고 신분증을 스캔했다. 가족 합의서의 주요 조항을 다시 읽어주었다. 영상 확인과 공동 서명과 조정 절차의 문장을 소리로 들으니 글자보다 더 명확하게 귀에 박혔다. 도장을 찍고 수수료를 납부하자 합의서 사본이 봉투에 담겨 나왔다. 봉투의 두께가 얇았지만 안정감은 두꺼웠다. 센터 앞 카페에서 따뜻한 물을 마셨다. 아들과 며느리는 서로를 보지 않았다. 나는 컵을 내려놓고 조용히 말했다. 오늘의 문장은 미래의 안전망이라는 말을 덧붙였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보건소에 들러 간단한 확인 검사를 다시 받았다. 담당자는 꾸준한 습관이 중요하다는 당연한 말을 반복했다. 나는 그 반복이 위로라는 사실을 알았다. 집에 돌아오자 초인종이 울렸다. 경비 아저씨가 씨씨티비 캡처 사진을 보여주었다. 검은 모자를 눌러쓴 남자가 우리 라인 앞에 서 있는 이미지였다. 같은 시간대에 두 번이나 나타난 기록이 메모와 함께 올라와 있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고 경찰 지구대에 방문 신고를 하겠다는 말을 남겼다. 가족 단체 대화방에 사진을 공유하고 조용히 논의를 시작했다. 아들은 번호판 조회를 요청했고 며느리는 경비실과 카메라 각도를 조정하겠다는 의견을 냈다. 저녁에는 아들이 가스차단기 앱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했다. 며느리는 냉장고에 이 주치 식단표를 붙였다. 나는 약 상자를 날짜별로 다시 정리했다. 각자의 손이 각자의 자리에서 움직였다. 숟가락 소리가 테이블에서 규칙을 만들었다. 규칙은 가족의 새로운 언어였다.
밤에 창문을 닫고 스탠드를 끄기 전 노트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을 적었다. 경계는 사랑을 부수지 않고 나를 지킨다는 문장을 적고 점을 찍었다. 다음 날 오전 지구대에서 간단한 방문 신고를 마쳤다. 담당 경찰은 씨씨티비 캡처를 확인했고 순찰을 강화하겠다는 답을 주었다. 사건 접수 번호가 적힌 종이를 건네받고 밖으로 나오자 바람이 차게 불었다. 버스 정류장에서 상우를 만났다. 상우는 같은 아파트 라인에 사는 오래된 이웃이었다. 그는 내 손의 종이를 보고 눈썹을 올렸다. 나는 짧게 상황을 설명했다. 상우는 자신의 아내가 무릎 수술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을 들려주었다. 그 말이 내 마음을 곧바로 가라앉혔다. 아픈 사람은 어디에나 있다는 사실이 마음의 중심을 잡아주었다. 집에 돌아오니 며느리가 식탁 위를 정리하고 있었다. 그녀는 어제의 표정보다 조금 덜 굳어 있었다. 나는 그녀에게 아침 보건소 운동에서 균형 시간이 늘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녀는 잘하셨다는 짧은 칭찬을 건넸다. 칭찬은 오랜만이라 낯설었지만 싫지 않았다. 오후에 은행에서 다시 확인 전화가 왔다. 누군가 내 이름으로 대출 문의를 했지만 설정된 보류로 멈춰 있다는 안내였다. 이번에도 단체 통화로 연결해 본인 확인을 했다. 상담원은 접수를 취소했다. 전화를 끊자 손끝에 떨림이 줄었다. 장치가 작동한다는 사실이 확신으로 굳어졌다. 저녁에는 세 사람이 케이크를 하나 잘랐다. 환갑 잔치의 웃음 같은 과장은 없었다. 촛불을 켜지 않고 단지 칼로 조각을 나누었다. 나는 조각 하나를 접시에 올리고 말했다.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을 가족 회의 날로 정하자는 제안을 꺼냈다. 공과금과 식비와 안전장치 점검과 건강 상태와 노후 계획을 서로 점검하자는 말을 덧붙였다. 아들과 며느리는 고개를 끄덕였다. 달력에 붉은 동그라미를 그렸다. 달력에 네모칸이 그림처럼 안정적으로 보였다. 밤이 되자 거실 커튼이 바람에 살짝 흔들렸다. 그 흔들림을 보며 마음속에 세 줄의 문장을 다시 적었다. 위험은 감정보다 절차로 대응한다는 문장과 중요한 결정은 말과 문서로 남긴다는 문장과 가족은 침묵을 피하고 시간을 정해 확인한다는 문장을 적었다. 세 줄을 적고 점을 찍자 눈꺼풀이 조용히 내려왔다. 가족회의 첫날은 조용하게 시작되었다. 식탁 위에 공과금 영수증과 식비 내역과 식단표와 안전장치 점검표를 펼쳤다. 나는 공과금 납부 내역을 읽고 며느리는 장보기 내역을 설명했다. 아들은 현관 도어락과 가스차단기와 베란다 잠금 장치를 점검한 결과를 보고했다. 보고라는 단어가 가정집 식탁 위에서 낯설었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안해졌다. 눈앞에서 숫자와 항목들이 오가자 막연한 불안이 구체의 모양을 얻었다. 구체는 움직일 수 있었고 움직임은 조정될 수 있었다. 합의서 사본을 액자에 넣어 벽에 걸었다. 액자 속의 글자가 햇빛을 받아 반짝였다. 며느리는 식탁 모서리를 닦으며 작은 말을 꺼냈다. 친정의 대출 문제는 일단 정리되었다는 보고였다. 그녀의 목소리에 여유가 조금 묻어 있었다. 아들은 회사에서 야근이 늘었지만 다음 달부터 정리될 가능성이 있다는 말을 덧붙였다. 나는 내 몸 상태를 보고했다. 아침 걷기와 균형 운동과 약 복용이 규칙적으로 이어졌다는 사실을 전했다. 셋이 돌아가며 말하고 듣고 확인하고 적었다. 확인과 적기는 우리를 같은 방향으로 돌렸다. 회의가 끝나갈 즈음 초인종이 울렸다. 경비 아저씨가 새로 조정한 씨씨티비 각도 화면을 보여주었다. 현관 앞과 엘리베이터 앞 사각지대가 줄어든 화면이었다. 아들은 그 자리에서 각도와 조명을 테스트했다. 작은 화면에 초록 불빛이 안정적으로 켜졌다. 밤이 되자 거실 창밖으로 비가 살짝 내렸다. 빗줄기 사이로 아내의 사진이 보였다. 사진 속의 웃음이 비에 젖지 않고 있었다. 나는 사진을 향해 아주 작은 고개 끄덕임을 보냈다. 오늘도 우리는 한 칸 앞으로 움직였다는 인사를 보냈다. 잠들기 전 노트에 문장을 하나 더 적었다. 방법은 마음보다 오래 간다는 문장을 적고 점을 찍었다. 한 달이 지났다. 보건소 재평가 날이었다. 의사는 내 노트를 넘겨보며 습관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았다고 말했다. 점수는 날마다 오르내릴 수 있으나 일상 기능은 유지되고 있다는 말을 덧붙였다. 나는 숨을 내쉬고 의자에서 일어섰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시장에 들러 상추 한 줌과 달걀 한 판을 샀다.
계란판의 무게가 손바닥에 안정적으로 얹혔다. 현관을 열자 초록 화분이 더 자란 것이 눈에 들어왔다. 며느리는 재활용 분리 정리를 하고 있었고 아들은 현관에 나사못을 조여주고 있었다. 오후에는 은행에서 한 통의 전화가 왔다. 이전의 의심 문의와 관련된 계정이 지급정지에서 해제되지 않았다는 진행 상황 안내였다. 환급에 대한 단정적인 말은 아니었지만 진행이 중단되지 않았다는 사실만으로도 안도가 되었다. 저녁에 세 사람이 다시 식탁에 앉았다. 나는 세 줄을 다시 읽었다. 권리는 서류로 지킨다는 문장과 건강은 습관으로 지킨다는 문장과 관계는 말과 시간으로 지킨다는 문장을 다시 읽었다. 며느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식단표의 다음 주 계획을 가리켰다. 아들은 다음 달 가스 점검 예약을 확인해 보여주었다. 작은 확인 동작들이 방 안의 공기를 반듯하게 세웠다. 케이크 대신 계란찜을 상에 올렸다. 김이 오르는 표면이 부드럽게 흔들렸다. 숟가락을 들어 한 숟갈 떠먹자 짭조름한 맛이 혀에 얹혔다. 짠맛이 지나가고 따뜻함이 남았다. 따뜻함은 싸움에서 이긴 사람의 승리감이 아니라 버틴 사람의 안도감 같았다. 밤에 침대에 누워 천장을 보며 생각했다. 언젠가 내 스스로 힘에 부치다고 느껴지는 날이 올 수도 있다. 그날이 온다면 내 입으로 먼저 말하겠다는 다짐을 마음속에 새겼다. 그 다짐이 허공에서 흩어지지 않도록 합의서 액자를 한 번 더 바라보았다. 액자 속 글자가 밤 조명 아래 더 또렷하게 서 있었다. 다음 달 가족회의 날에 아들이 서류 봉투를 하나 내밀었다. 은행과 경찰에서 온 진행 통지서와 공과금 납부 내역과 안전장치 점검 결과가 정리된 봉투였다. 며느리는 장보기 영수증을 기간별로 묶어놓았다. 나는 보건소 프로그램 이수 확인서와 혈압 기록표를 봉투에서 꺼내 식탁 위에 놓았다. 세 사람이 각자 준비해 온 종이들이 테이블 위에서 하나의 이야기로 포개졌다. 나는 조용히 말했다. 오늘 나는 두 가지를 확인했다는 말을 했다. 첫째는 내 삶의 결정권이 여전히 내 목소리에 있다는 확인이었다. 둘째는 우리 셋이 같은 말을 반복하며 서로의 시간을 지킨다는 확인이었다. 아들은 고개를 숙여 손을 모았다. 며느리는 손등을 펼쳐 테이블 위에 올렸다. 나는 두 손을 차례로 잡았다. 손바닥의 온기가 이마로 올라왔다. 저녁이 되어 국을 데우고 밥을 푸고 김치를 꺼냈다. 달력이 새로운 달로 넘어가는 소리를 눈으로 들었다. 벽에 액자 속 합의서가 조용히 빛났다. 나는 아내의 사진 앞에서 작은 목소리로 인사를 했다. 오늘도 우리는 버텼다는 인사를 건넸다. 창밖으로 석양이 붉게 내려앉았다. 붉은 빛이 식탁 위 종이들을 노랗게 물들였다. 나는 마지막으로 노트를 펼쳤다. 마지막 페이지에 문장을 적었다. 나는 내 삶의 주인으로 남는다는 문장을 적었다. 나는 내 가족의 어른으로 남는다는 문장을 적었다. 내일 아침에도 내 이름을 또박또박 부른다는 문장을 적었다. 점을 찍고 펜을 내려놓았다. 창문을 닫고 커튼을 당기고 스탠드를 껐다. 어둠이 방 안으로 들어왔지만 공포는 들어오지 않았다. 어둠 속에서 혈관의 박동만이 일정한 리듬을 유지했다. 나는 그 리듬을 따라 호흡을 맞췄다. 눈꺼풀이 내려오고 밤이 시작되었다. 밤은 더 이상적이 아니었다. 밤은 오늘의 기록을 잠깐 보관해주는 창고 같은 것이었다. 창고 문을 닫는 소리가 마음속에서 부드럽게 울렸다.
이 이야기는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창작물입니다. 여러분의 가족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